아, 그래도 이게 빌리언쌤이 담당자랑 통화하라 그랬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고속도로 타기 전에 휴게소에 잠깐 하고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해서 담당자한테 전화했더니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어, 전화드리면 물건도 다 보여주고 내부까지 확인해 주신다고 그러는데 그게 안 되나요? 그랬더니 어, 그게 안 되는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저희 선생님은 된다 그러던데요.
네.
그러니까 아, 잠깐만요.
어떻게, 어떻게 된 거죠?
네, 잠깐만요 그러더니 아 그러시면요 제가 비밀번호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확인하고 올라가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더라고요. 근데 비밀번호 띠띠띠띠 누르고 들어가 봤더니 어, 십일 층에서는 딱 아파트 view도 있지만 그 옆으로 틈새가 있어갖고 어, 주변이 확 트여 있었어요. 그래서 어, 괜찮네. 그 다음에 작은 방 두 개가 확장이 되어 있었고 전체적으로 내부가 깔끔하더라고요.
행꿈사의 빌리언입니다. 제 바로 옆에 지금 뉴페이스 두 분이 계시잖아요. 바로 옆에는 저희 행꿈사 회원님이신 보이면간다님께서 어, 자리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법무법인 열린의 새로운 직원분이신 경남님께서 오셨습니다. 경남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꿈사의 경매하는 남자, 경남이로 활동하게 된 신입 사무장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경매를 직접적으로 현장에 나가서 생생한 정보와 유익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 옆에 저희 아너스 클럽 회원이시고 행꿈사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보이면 간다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면 간다님을 모신 이유는 정말 짧은 기간에 많은 물건들을 낙찰을 받으시고 또 무피, 풀피도 만드시고 뭐 최근에도 또 낙찰 받으신 물건 전세를 놓고 계셔서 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되는 내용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 닉네임이 좀 남다르시거든요. 거의 얼핏 보기에는 입찰할 만한 물건이 보이면 바로 가신다는 그런 <laughs> 느낌이기도 한데 왜 보이면 간다님이신가요?
네, 일단 뭐 결론적으로는 맞고요. 어, 제가 그 오십 세가 되던 해에 어, 대한민국 백 대 명산을 완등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아, 반백세 시대에 뭔가 의미 있는 부분을 해보자 해갖고 백 대 명산을 완등을 했고요. 그때 어, 산에서 이렇게 길을 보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내부에 들어가면 길이 보이거든요. 그때 이제 그 자신감도 많이 얻었고 그런 걸 토대로 해서 그런 닉네임을 이렇게 가지고 가고 있다가 그 닉네임에 맞게 제가 이렇게 물건 검색을 하거나 또, 어, 우리 선생님들이 추천해 주시는 물건을 봤을 때 저하고 잘 맞겠다 싶은다, 싶은 물건이 보인다 하면은 바로 임장을 가고 바로 낙찰을 받기 위해서 움직였거든요. 적극적인 그런 닉네임하고 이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까지 계속 그 보이면 간다라는 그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이면 간다라고 하면은 정말 이렇게 추진력 있어 보이시고, 원래 평소에도 이렇게 소극적이신가요? 아니면 원래 성격은 좀 어떠세요?
원래 성격은 그 triple A형이라.
아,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부동산을 투자를 하잖아요.
<laughs> 네.
처음 투자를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삼 년 전에 그 오역제 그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땄고요.
네네네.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축하드립니다.
근데 아, 일단, 아, 감사합니다.
네네.
공부할 때 되게 힘들었어요.
네.
저는 그 남들이 고, 어, 부동산 뭐 중개사무소 이렇게 하나씩 간판 걸려 있을 때 뭐 저 누구나 하는 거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를 어, 일 년 내에 공부해서 동차로 합격한다는 게 고삼 때? 고등학교 때 이 정도 공부했으면 제가 서울대를 갔지 않았을까라는 정도로 어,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 그 정도로. 아,
어쨌거나 이렇게 이제, 어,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땄고요. 업무를 하다 보니까 제가 했던 업무는 이제 그 강남의 빌딩, 그 수도권의 빌딩들 전문 매매를 했습니다.
아, 그 유명한 강남에서. 아,
그래서 이제 꼬마 빌딩부터 해서 이제 대형 빌딩까지 매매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만나다 보면 이제 그 자산가들을 계속 접하게 되잖아요.
그쵸.
그분들이, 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부를 축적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간접적으로 경험을 했고, 네, 그렇죠.
그런 노하우들을 배우셨군요, 현장에서.
그러다 보니까는 저 사람들만 좋은 일을 시켜줘야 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 아, 그 내가 직접 해봐야 되겠다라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음,
근데 이제 자본금이 어, 많지 않다 보니까 빌딩을 할 수 없고, 나중에 빌, 내 빌딩을 갖기 위해서 아, 조그맣게부터 그 경매를 시작해보자 해서 아, 입문을 하게 됐던 겁니다.
음, 그렇게 입문을 하시게 된 거군요.
네.
네, 그러면 경매 공부를 처음 행꿈사에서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시작을 해주셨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한 자산을 어느 정도 불리신 건가요?
네.
일단 뭐 자산이라고 하면은 자본 플러스 부채죠. 그래서 현재 자산이 있는 거 외에 한 팔억 정도 플러스 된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제가, 제가 네, 예.
아, 자산에서 플러스 팔억 정도. 네.
그래서 팔월 중순부터 이제 낫단쌤 온라인으로 듣고, 또 공매, 빌련쌤 공매 강의 듣고, 람세스 선생님 심화반, 주희진 변호사님 특수물건 이론반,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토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충진변호사님 아나스까지 전 과정을 저 습득을 했습니다.
모든 그 저희 행꿈사 엘리트 코스를 다 밟으신 거네요, 그러면. 아,
이제 짧은 시간 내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투자하고 공부하고 하면서 좀 부담이 많이 되긴 했어요. 아, 중간에 또 우리 빌련쌤 삼억푸도 같이 진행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삼억푸에 좋은 물건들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정작 못 들어갔어요.
네.
투, 투자금들이 다 묶여 있어갖고, 예, 이제 전세를 놓고 나와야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기간이 상당히 되게 아깝어요.
어, 왜죠? 아,
그때, 어, 빌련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신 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대항력 포기 물건들 같은 경우 상당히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물건들이 많았거든요. 지금도 사실 있긴 하지만 좀 아까웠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이게 그 전 과정을 그 다 수강을 하고, 지금은 이제 제 자신이 판단을 했을 때 이제 초보티는 뛰었구나, 이런 생각은 좀 해봅니다. 어, 제가 물건 검색해서 어, 입지 분석하고 물건을 찾아서 권리 분석하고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은 이제는 된다고 봐요.
아,
빌리언 쌤한테 워낙 잘 배워서. <laughs> 근데 이제 그 가장 경매를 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이 뭐냐면은 물건 검색하는 것 같아요. 시간도 가장 많이 투자가 되고, 예.
아, 물건 검색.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가 투자하는 부분이 서울 수도권만 하는 게 아니라 전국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어디가 뜨고 있고 어디가 꼭지점인지 아니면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 전반에 대한 그 투자의 개념 부분들은 개인이 판단하기 상당히 쉽지 않거든요.
그쵸. 음, 그렇죠.
정충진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벌써 이십여 년 동안 이 업계에서 자타가 공인하는 전문가이시고, 그 다음에 그런 맥을 정확하게 짚어주시기 때문에 일단 믿고 진행할 수가 있어요. 저처럼 조금 그 어느 정도 한다 하더라도 변호사님이 보는 관점은 어떤 물건들을 추천하는지를 본다 그러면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을 캐치해서 아, 좀 더 나은 물건을 찾아서 입찰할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또 캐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요. 올해는 이제 법인 투자 내지는 어, 특수물건을 좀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요.
음,
그러다 보면 개인적으로 하기에는 또 이제 무섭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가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정충진변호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치 때문에 제가 지금 아너트 클럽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하는 물건들.
사실 제가 이제 그, 어, 작년 구월 달에 첫 그 경매에 도전을 했는데, 어, 그때 이제 제가 보던 물건이 인천 송도, 어, 그 다음에 논현동, 그 다음에 그 영종도, 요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인, 예, 제일 인천이 제일 핫해서, 예, 핫한 데로 가자 하고.
아, 정말 핫한 <laughs> 물, 네, 물건들이네요.
근데 그때 이제 대출이 안 된다는 걸 잘 몰랐어요.
아,
왜냐면 이제 저희 빌딩 매매 이거 하다 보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되거든요.
그쵸, 그쵸. 맞죠.
당연히 되겠지 했는데 주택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주거형과 상가는 대출의 차이가 조금 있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자본금하고 했을 때 송도나 여기 논현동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이제 한 삼억대 정도 선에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영종도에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시세 파악을 했고 입찰 당일날 변호사님하고 통화를 했죠.
네. 아,
그래서 변호사님도 꼭 받아야 되겠냐. 그래서 첫 그 경매기 때문에 그냥 경험 삼아 진행합니다. 대신 요 정도 선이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근데 아, 그렇다 그러면은 그 정도 선이면 될 것 같은데 어, 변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만약에 실수요자가 들어오거나 그렇다 그러면 그 사람은 더 높게 쓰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근데 그걸 경매인들이 그걸 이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 열 팀 정도가 들어왔는데 어, 제 이름이 계속 안 불리다가 마지막에 딱 불리고 그 다음으로 신혼부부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저보다 한 칠백만 원 정도를 더 업해서 쓰는 바람에 어, 제 이 등으로 이제 폐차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경매인들 중에서는 일 등을 하신 거고 실거주자한테 밀리셔서 폐차를 아깝게, 정말 아깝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저
어, 아까 말씀 중간에 법인 투자도 계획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지금까지는 개인 명의로 투자를 진행하신 건가요?
제 명의로는 이제 모든 게 차 있어요. 어, 저는 이제 서울에 아파트가 있고 재개발 재건축 할 수 있는 상가주택을 갖고 있는데 그 상가주택은 법이 바뀌기 전에 이미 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냈기 때문에 지금 종부세 대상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아파트를 이제 만약에 그 매매를 하더라도 거주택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비과세 세팅이 딱 돼 있는 상황이에요.
상관 아,
그래서 제 이름으로 뭔가를 투자를 하기에는 지금 양도 차익도 좀 많고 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안 하고 비과세를 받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비과세를 받으시는 게,
그래서 이제 가족 명의로 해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근데 가족 명의로 <laughs> 투자하고 있는데 이것도 어, 이제 몇 개 받다 보니까 어, 이제 풀로 찼어요. 이제 더 받게 되면은 이제 종부세 대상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어, 여러 가지 고려됐을 때 개인 투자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여기서 이제 멈춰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쵸, 그쵸. 음,
그다음에 이제 우리 애들이 이제 저 올해 졸업해서 취직을 하고 하게 된다 그러면 세대 독립을 시켜서, 예, 세대 분리해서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자격, 그, 저 매매할 수 있는 자격이 됐을 때 또 경매로 이제 하나씩 또 해줘야 되지 않을까.
세대 분리를 네, 시켜서 아, 자식들도 경매를 공부를 시키실 생, 와,
예, 네. 예. 그렇게 하면은 이제 개인 명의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다 완벽하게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저 투자를 멈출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법인 같은 경우가 주거 쪽은 이제 혜택이 많이 줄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어, 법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쵸.
취득세 부분에서 공시가 일억 이하의 주택 같은 경우는 양도세 중과 부분도 뭐 단타가 가능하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는 좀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올해 초에 법인 설립을 했습니다. 법인으로 이제 슬슬 시동을 걸어볼까 합니다.
음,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이렇게 절세적인 부분, 저희가 세금을 안 내겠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
아낄 수 있고 지금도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을 통해서 투자를 이렇게 하시는 거네요.
네.
그러면 저희가 세금이 무서워서 투자를 못하는 것보다 정말 이게 가치가 있고 정말 유망, 저평가된 유망 지역이라면은 그럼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겠네요.
그렇죠. 세금이 무서워서 어, 이걸 경매를 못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 돈을 벌 생각이 없다고 봐요. 일단 세금은 세금대로 내더라도 내가 얻을 수 있는 자본이득이 더 크다 그러면 당연히 투자하는 게 맞는다고 봅-, 맞다고 봅니다.
많이 번 만큼 많이 이렇게 내, 낼 건 내고.
네. 네.
네.
근데 이런 자리에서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으나 이 저는 그 다른 세금들은 어느 정도 뭐 이해를 하긴 하지만 그 종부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너무 터무니없는 것 같거든요. 미래의 가치에 대해서 미리 세금을 낸다. 이거는 저는 이해를 못해요. 근데 종부세를 그래서 낸다는 거는 어, 지금 너무 아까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종부세는 조금 피하면서 <laughs> 투자를 하고 싶은 생각이 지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세금 내는 사람들의 마음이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제 많은 투자를 하셨으니까 이 경매 투자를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좀 있으신가요?
어, 경매든 공매든 물건마다 에피소드가 없는 건 없어요.
그쵸.
예, 일단 그 공매 두 건, 경매 한 건, 그다음에 분양권 하나 이렇게 어, 진행을 했는데 공매는 공매대로, 경매는 경매대로 다 에피소드가 있어요.
어,
그래서 뭐부터 <laughs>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물건은 그 공매였습니다. 이제 수자원공사에서 그 사택으로 사, 사용하고 있던 그런 물건이었는데, 공매에 대해서 우리 빌리언쌤께 그 제가 강의를 들을 때 공매를 주관하는 담당자하고 친분을 쌓고 잘 연락하다 보면 거기에서 뭔가 캐치할 부분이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했는데 처음 이 공매 도전을 하다 보니까 담당자하고 이렇게 통하는 것도 좀 불편하고 좀 불안하고, 현장에 가서 일단 그 시장 조사하고 주변 보고 물건을 보고 그 내부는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보고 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천안에 이제 물건 두 개가 같은 아파트에 같은 동에 사택으로 두 개를 쓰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 어, 이 정도 선이면은 되겠다. 그다음에 부동산에 가서 시세 파악하고 어느 정도를 써야지 나름대로 결정을 하고 올라왔어요. 올라오다가 그 천안의 가장 그 핫한 불당동 그쪽 위주 한번 보고 고속도로를 딱 타기 전에, 아, 그래도 이게 빌리언쌤이 담당자랑 통화하라 그랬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고속도로 타기 전에 휴게소에 잠깐 하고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해서 담당자한테 전화했더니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어, 전화드리면 물건도 다 보여주고 내부까지 확인해 주신다고 그러는데 그게 안 되나요? 그랬더니 어, 그게 안 되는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저희 선생님은 된다 그러던데요.
네.
그러니까 아, 잠깐만요.
어떻게, 어떻게 된 거죠?
네, 잠깐만요 그러더니, 아, 그러시면요 제가 비밀번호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확인하고 올라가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알았는데 그분이 새로 부임을 해오신 거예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그 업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저희 빌리언쌤께서 보여줘야 됩니다라고 했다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저한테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백으로 해서 그 현장 아파트로 갔습니다. 그래서 십일 층에 한 건이 있었고 십오 층에 또 한 건이 있었는데 두 개를 봤어요. 저는 십일 층을 갈까 십오 층을 갈까 해서 층수가 좋아서 십오 층으로 가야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비밀번호 띠띠띠띠 누르고 들어가 봤더니 십일 층은 층수는 조금 낮지만 같이 십일 층, 십오 층 중간층이니까 로얄층 개념이고, 어, 어, 십일 층에서는 딱 아파트 view도 있지만 그 옆으로 틈새가 있어갖고 어, 주변이 확 트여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어, 괜찮네. 그 다음에 작은 방 두 개가 확장이 되어 있었고 전체적으로 내부가 깔끔하더라고요. 십오 층 같은 경우는 다 나가서 어, 전입세대도 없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십일 층도 다 나갔고 이사는 다 했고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 대신 전입세대가 한 명이 남아 있었어요.
어. 아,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은 담당자하고 낙찰, 저 입찰하기 전에 통화를 해서 이것도 또 우리 빌리언쌤을 팔아먹었죠. 이거 물건 받을 때 전입세대 있으면 안 된답니다. 이거 좀 처리를 해 주셔야지, 어, 저희가 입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했더니, 아, 그러면은 요거 낙찰 만약에 되시면 요거는 이미 전, 저 빼라고 그랬는데 직원이 아직 바빠서 못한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담당자님 믿고, 어, 전입세대 없는 걸로 깔끔한 등기가 될 수 있도록, 어, 해주세요라는 확답을 받고 녹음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들어갔죠.
물건으로. 네네. 아.
그래서 현장을 봤더니 그래서 십일 층이 더 좋은 거예요. 근데 십오 층을 갔더니 사용감도 더 많고, 그 다음에 층수는 높으나, 어, 중간에 있다 보니까는 그냥 아파트만 딱 보이는 거예요. 뷰가 트여 있는 게 없어요.
음.
그래서 어, 근데 감정가는 이백에서 한 삼백 정도가 더 높았거든요. 둘 중에 들어가면은 십일 층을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십일 층을 이제 쓰려고, 어, 결심을 했죠. 누군가가 이거를 봤다 그러면 조금 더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조금 더 썼어요.
아.
그래서 구십구만 원을 더 써갖고 했어요.
네.
근데 결과론적으로 이 등하고 사십이만 원 차이로 낙찰을 받게 됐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여기서 지금 저희가 알 수 있었던 거는 빌리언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정말 실천으로 직접 옮기셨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저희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현장에 나가보지 않으면은 이런 요소들을 캐치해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때 뇌리에 딱 스친 게, 어, 담당자한테 통화를 해서 최대한 많이 캐치를 해라. 정보를 많이 얻어라 라는 부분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 다행히 운이 좋았던 건지 그 담당자분이 어, 최근에 보직 이동을 했고 그 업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갖고 우리 선생님이 그렇답니다 라고 했더니 그런가 보다 하고 알려주신 거예요. 물건을 정확하게 캐치를 할 수 있었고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낙찰을 받을 수 있는 응찰가를 정확하게 뽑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사전에 좀 부탁을 드렸을 때 어, 이 물건 수익률을 여쭤드렸었는데 수익률만 백칠십오 퍼센트 이 물건에
네. <laughs>
어.
대해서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저희 행꿈사 티비는 사실 진실만 <laughs> 전해드리고 있어가지고 그게 진짜 사실 맞으신가요?
네. 네, 그거는 맞고요.
일단 그 제가 현금 투입 부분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뭐 백칠십오, 뭐 빌런쌤 같은 경우는 무, 무피 투자뿐만 아니라 풀피 투자까지 하시니까 그거는 뭐 퍼센트로 따진다 그러면은 뭐 무한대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현금 투입 부분이 첫 번째 물건 같은 경우는 어, 올 수리까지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네, 천만 원 들어갔는데, 어, 그냥 보수적으로 봐도, 어, 뭐 좀 어느 정도 남아서 거의 한, 어, 백칠십오 퍼센트, 한 이백 퍼센트 정도 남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제가 투자를 할 때의 원리 원칙은 제가 현금이 투입되는 금액을 최소화시키고 리스크가 좀 없는 그런 물건을 들어가려고 해요. 근데, 어, 그래도, 어, 투자 수익을 분명히 그 가지고 와야 되는 상황이라 현금 투입 부분에 대해서 이 년 내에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선이면 저희 투자 기본 베이스로 지금 깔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경매로 들어갔을 때는, 어, 시세보다는 어느 정도 좀 저렴하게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금 투입 부분이 많지 않다 그러면 바로 그냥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바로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공매로 하나 더 받으셨더라고요.
네, 일단 공매로 첫 그 낙찰을 받으니까 이게 재밌더라고요.
어, 그 맛을 봐버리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네, 이제 맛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